제20회 영상 폭탄. 드러난 충격 고백. 은하그룹 긴급이사회. 중요 안건을 논의하기 위해 이사들이 모였다. 하지만 회의 시작 전 뜻밖의 일이 벌어졌다. 잠시만요. 이게 뭡니까? 한 이사가 태블릿을 들어보였다. 화면에는 은하그룹 이사진께라는 제목의 이메일이 떠 있었다. 저도 받았습니다. 나도. 이사들이 술렁거렸다. 모두가 같은 이메일을 받은 것이었다. 첨부 파일이 있는데. 호기심에 한 이사가 파일을 열었다. 회의실 대형 스크린에 영상이 띄워졌다. 이건 호텔 라운지. 정명희와 노채린의 대화가 생생하게 재생되기 시작했다. 태어난 것 자체가 죄예요. 은하그룹의 순수한 혈통을 더럽힌 죄. 채린의 목소리가 회의실에 울려 퍼졌다. 이사들의 표정이 점점 굳어갔다. 이게 진짜입니까? 노 부회장이 이런 말을. 그때 회의실 문이 열렸다. 노채린이 들어왔다. 그녀는 여전히 미소를 짓고 있었지만 눈빛은 날카로웠다. 좋은 아침입니다, 이사님들. 차가운 정적이 흘렀다. 노 부회장, 이 영상에 대해 해명하실 게 있습니까? 최고참 이사가 물었다. 해명이요? 채린이 스크린을 바라봤다. 자신과 명희의 대화가 계속 재생되고 있었다. 조작된 영상입니다. 요즘 기술로는 얼마든지 가능하죠. 그럼 감정을 의뢰하시겠습니까? 그럴 필요 있을까요? 이런 유치한 공작에 놀아날 만큼 은하그룹이 약하지 않습니다. 채린은 당당했다. 하지만 이마에는 식은땀이 맺혔다. 그보다 중요한 건 그녀가 이사들을 둘러봤다. 누가 이런 영상을 유포했느냐는 겁니다. 은하그룹을 분열시키려는 세력이 있다는 증거죠. 하지만 영상 속 내용은 어떻게 설명하실 겁니까? 사적인 대화를 악의적으로 편집한 것뿐입니다. 그때 또 다른 이사가 손을 들었다. 그런데 부회장님, 20년 전 화재 사건에 연루됐다는 검찰 조사는 사실입니까? 순간 채린의 미소가 얼어붙었다. 그것도 오해입니다. 곧 해명될 거예요. 오해가 너무 많은 것 아닙니까? 이사들이 수군거리기 시작했다. 채린은 절체절명의 위기를 느꼈다. 같은 시각, 병원. 아린은 도윤의 병실에서 TV를 보고 있었다. 갑자기 속보가 떴다. 속보, 은하그룹 내부 영상 유출, 노채린 부회장 혈통 발언 파문.
이게 무슨... 화면에 호텔 라운지 영상이 나왔다. 모자이크 처리됐지만 목소리는 선명했다. 엄마? 아림이 놀라 일어섰다. 영상 속 한 여자는 분명 어머니였다. 아린 씨, 이게... 도윤도 충격받은 표정이었다. 채린이 어머니를 협박했군요. 아린의 휴대폰이 울렸다. 재혁이었다. 아린 씨, 뉴스 봤어요? 네, 이게 어떻게... 제가 받은 영상이 언론에도 갔나 봐요. 이제 모든 게 공개될 거예요. 아린은 혼란스러웠다. 자신의 출생 비밀이 온 세상에 알려지는 것일까? 재혁 씨, 저 어떻게 해야... 일단 병원에 계세요. 제가 지금 가겠습니다. 전화를 끄는 아린은 도윤을 바라봤다. 도윤 씨, 저... 괜찮아요. 도윤이 아린의 손을 잡았다. 무슨 일이 있어도 제가 곁에 있을게요. 하지만 아린은 불안했다. 폭풍의 중심에 선 기분이었다. 은하그룹 회장실. 강태준 회장은 영상을 반복해서 보고 있었다. 박상훈이 옆에 서 있었다. 실장, 이 영상을 유포한 사람이 접니다. 박상훈의 고백에 회장이 놀라 돌아봤다. 뭐? 죄송합니다. 하지만 더 이상 진실을 숨길 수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네가 20년 동안 비밀을 지켜왔지만 이제는 끝낼 때가 됐습니다. 회장이 의자에 무너져 앉았다. 모든 게 끝났군. 아닙니다. 이제 시작입니다. 박상훈이 서류를 꺼냈다. 회장님이 준비하신 기자회견, 이제 하셔야 합니다. 하지만 아린 양을 공식적으로 인정하세요. 그게 유일한 길입니다. 회장이 고개를 들었다. 그의 눈에는 결심이 서려 있었다. 채린은 사무실. 다 망했어. 다 망했어. 채린이 물건들을 집어던지며 소리쳤다. 20년 동안 쌓아온 모든 게 한순간에. 그때 문이 열렸다. 검찰 수사관들이 들어왔다. 노채린 씨, 긴급 체포합니다. 뭐? 20년 전 방화 및 살인미수 혐의입니다. 채린이 비웃었다. 증거가 있나요? 영상 속 자백으로는 충분하고, 그리고 수사관이 서류를 보여줬다. 새로운 목격자가 나타났습니다. 20년 전 그날 밤을 기억하는 사람이. 채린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다. 그럴 리 없어. 다 처리했는데. 자세한 건 검찰에서 하시죠. 수사관들이 채린에게 수갑을 채웠다. 끌려가면서도 채린은 웃고 있었다. 하지만 그 웃음은 광기 어린 것이었다. 끝이 아니야. 이게 끝이 아니야.
병원 로비. 재혁이 도착했을 때에는 로비는 기자들로 가득 차 있었다. 서아린 씨는 어디 있습니까? 은하그룹 후계자설에 대해 한 말씀. 노채린 부회장 체포에 대한 입장은? 재혁은 기자들을 뚫고 엘리베이터로 향했다. 병실에 도착하니 아린은 창밖을 보고 있었다. 그녀의 어깨가 떨리고 있었다. 아린 씨, 재혁 씨, 이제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린이 돌아봤다. 눈가에 눈물이 고여 있었다. 모든 사람이 나를 알게 됐어요. 은하그룹의 숨겨진 딸, 원하지 않았던 존재. 그렇지 않아요. 재혁이 아린에게 다가갔다. 당신은 원하지 않았던 존재가 아니에요. 단지 잘못된 상황에서 태어난 것뿐이죠. 하지만 그때 도윤이 말했다. 아린 씨, 이제 선택해야 해요. 두 사람이 도윤을 바라봤다. 숨어 있을 건가요? 아니면 당당히 맞설 건가요? 도윤의 눈빛은 진지했다. 저는 당신이 어떤 선택을 하든 지지할 거요. 재혁도 마찬가지예요. 아린은 두 남자를 번갈아 봤다. 그리고 창밖을 다시 바라봤다. 저 아래 몰려든 기자들. 그들이 기다리는 것은 은하그룹의 숨겨진 후계자 서아린이었다. 결심했어요. 아린이 돌아섰다. 그녀의 눈빛에는 더 이상 두려움이 없었다. 더 이상 숨지 않을 거예요. 오늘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보시고 느끼신 감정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응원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귀한 시간 내어주시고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항상 건강하세요.